이거 보, 신변 보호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당연히 되지.
잠자리를 하는데 침만 발라.
응. 침만 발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침만 발라.
응. 그럼 변태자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응.
이건 아니야!
안녕하세요. 네. 신랑 성씨는? 씨요.
네.
본인 성씨는?
입니다.
씨요. 아직 애기는 없고요? 네. 둘이? 네. 아니, 우리 언니는 그다지 아쉬울 게 없는데 점을 보러 왔네? 이 집은 내가 보기에는 뭐 신랑 사람 됨됨이나 직업이나 금전이나 그 다음에 마누라를 사랑하는 거나 흠잡을 게 없어. 굳이 고민이 될 게? 응? 신랑도 괜찮고 먹고 사는 것도 괜찮고, 응? 그래도 부유한 편이야. 두, 둘이 궁합도 괜찮고.
아니 텐데
둘이 괜찮은데? 궁합도 괜찮고, 응? 어,
너무 사랑해서 문제인 것 같아요.
어머, 자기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사랑하는데 어떤 사람은 서, 사랑을 못 받아서 환장들을 하는데 내가 보기엔 많이 이뻐해주거든. 응?
선생님, 저 밤에 잠을 못 자요.
괴롭혀서? 이 사람이 본인을 많이 좋아해서 그러는 거야.
네, 알죠. 사랑하는 마음은 알아요.
응, 응, 너무
근데 그 방법이 조금 남달라요.
남달라?
네.
변태가?
약간 욕구가 일반적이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응.
이거 보, 신변 보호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당연히 되지. 응. 이름도 안 나가고 다 보호돼.
잠자리를 하는데
응.
신랑이 침만 발라.
응. 침만 발로? 안 하고?
나한테 침만 발라.
침만 발라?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계속 침만 발라.
응. 그럼 변태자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응.
혼자 화장실 가서 풀어버려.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지.
이해가 가세요?
정상적인 그런 부부관계를 안 하는 거야?
아니, 내가 보기에는 이부자리에서 알콩달콩 술이 부딪혀 있고 부비부비를 하니까 꽤 쏟아진다고 하지. 근데 침만 발라고 화장실로 간다고?
몰라, 자기 성적 취향인가 봐.
응.
난 근데 연애할 땐 몰랐지.
연애할 때 안 맞춰봤어?
그 정도일 줄은 몰랐지. 근데 너무 완곡히 그쪽으로밖에 안 하니까.
어, 그럼 문제는 문제네.
선생님 결혼하셨어요? 이해하시겠어요?
나 이해 못하지.
아니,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혼 사유가 돼?
미친놈이지. 이혼 사유? 이혼 사유가 될까? 되긴 하겠다.
어, 어떡하면 좋아, 나는?
근데 둘이 이별수가 없어. 이 사람은 너무 만족을 하는데?
그럼 내 만족은 어딨어? 나는 어떡해?
그러니까 자기는 이게 최대한 사랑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응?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섹스를 너무 좋아한다? 원래 섹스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신랑은. 눈만 마주치면 해야 돼. 응? 근데 침만 바르는 거는 조금 곤란하다. 왜 침만 바를까?
본인이 달아오르는 흥미인가 보지?
응. 아, 이 사람은 좀 시각적인 그런 것도 있나 보다.
그래, 그냥 신음소리 듣고 그냥 자극받는 모습 보고
응. 응. 그럼 미치게 해놓고 자기는 그러면 화장실 가?
혼자 가서 볼일 보는 거야.
응. 이 사람 병, 병원 가야 되겠다.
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지. 자기가 그리고 성적으로 매력이 없다면 침도 안 발라. 성적으로 매력이 있으니까 배, 침을 바르고 애무를 한다고 표현을 해야지. 근데 그 다음에 마무리가 안 되네, 이 양반이.
혼자 만족해!
그래도 아니 자기도 만족하는 줄 알아. 이 사람은 이 사람이 혼자 산 시간이 많은가?
네, 맞아요.
그러면 눈으로 시각적으로 본 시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이 사람이. 자기가 첫 여잔가?
맞아요. 제가 첫 여자예요.
첫 여자지?
네.
그래서 그래, 이 사람이. 어, 성에 대해서 실전보다는 그림으로 본 게 많아서 그림으로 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뭐야.
야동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 왜냐면 성교육 상대가 없으니까 실전이 아닌. 그리고 자기를 딱 만났는데 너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침만 바르는 거야. 응? 그게 침 바른다고 표현을 하는 건데 나름 자기는 애모하는 거야, 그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응?
아니, 처음엔 좋았거든요. 그래서 좀 쪽쪽쪽 해주니까.
어.
그래도 정도껏 해야지. 마무리까지 이러면 어떡해.
그러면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는 자? 침 바르고 화장실 갔다 와서?
또 화장실 갔다가 또 와서 또 치만 바르고.
응. 응.
계속 그냥 무한 반복.
밤새?
네!
자기 졸릴 때까지?
네, 지치질 않아. 잠을 안 재워요.
아니 그게 그럼 한번 사정을 하고 나면 자기 쉬고 나서 또 이게 또 될 때 되면 또 침 바르고 또 한단 말이야?
네.
야, 이거 환장하겠다 이거.
이거는 또 정력이 좋다고 해야 돼? 안 좋다고 해야 돼?
어, 정력? 어, 에너지가 많은 거지. 내가 보기엔 병원 상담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 이 친구가 정상적인 그런 취익에서 정상적인 관계 하는 법을 안 해봤던 남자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렇죠.
근데 포르노 야동 봤으면 끝마무리도 하는 걸 배웠을 텐데.
혹시
음.
그 생식기 쪽으로 문제가 있어서 나한테 사정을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아이, 무슨 생식기에 문제가 있으면 화장실 가서 하는 것도 안 돼, 혼자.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대화를 해야 할 것 같고, 어, 병원 치료를 가서 같이 받으면서 뭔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병원 가서도 솔직히 말하기도 창피해요.
아니야, 이거 창피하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이거 두면 더 큰 문제가 될 것 같아. 응? 그리고 성적인 만족감도 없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해야 돼. 나는 당신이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좋지 않고 전혀 만족하지 않고 있다. 이런 거를 안 되면 눕혀놓고 자기가 위로 올라가.
내가 위로 가봐라.
어, 위로 가봐.
나도 침만 발라볼까?
똑같이?
응!
그럼 미치지, 걔는. 신랑 그러면 침만 발라봐라. 더 환장하는 거지.
하,
침 바르는 것까진 좋다. 기분 나쁘다, 나.
내 말이.
아니, 내가 왜 침바지냐. 왜 내가 왜 침바지요. 미치겠다, 나 끈적거려서.
네.
그걸 대화를 했으면 좋겠다.
근데 사주 점괘에서도 우리가 속궁합이 좋지는 않아요, 맞죠?
아니야, 속궁합 괜찮아. 왜냐면 자기도 적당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남자도 섹스는 좋아하는 사람이야. 이 체력도 좋아. 근력도 좋아. 응?
맞아요. 체력은 최고예요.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한다 그러면 자네하고 눈만 마주치면 할 사람이야. 근데 성 이게 성 이게 배울 적에 처음에 잘못 배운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응? 왜냐면 포르노나 이거 보면은 막 그런 거에 이게 침발로 그러면 신음소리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게 단주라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그리고 자연적인 본능이니까 자기 발사할 때는 화장실로 가는 거지. 내가 봤을 땐 그래. 경험이 많이 없어서 그런 것 같고, 어, 얘기를 해줘야 돼. 가르쳐. 나는 침만 발라서는 좋지 않다. 응? 이 부부지간에 이게 성관계 얘기하는 게 참 그렇지. 까놓고 얘기하기 좀 그런 거야.
네.
근데 이게 초장에 고쳐야지. 그리고 살 수 있겠어? 못 살아, 자기. 그렇게 하면.
지금도 못 살 것 같아서 여기 찾아왔어요.
어, 미쳐버리지. 아니, 기분 더럽고 침 발라갖고 혼자 쿨쿨 자고 있다가 또 일어나서 또 침 바르고 지하고 자고 그럼 되겠어? 내가 보기에는 성기능에는 문제가 없는 사람이야. 발기도 잘 되는 것 같고. 왜?
침 바르고 나서 화장실 갔다 와서 한숨 자고 또 뭐가 되면 또 바르고 또 하고 밤새고 그런다는 거 보니까 이 성적 능력은 있는 사람이야. 테크닉도, 테크닉을 잘못 배웠어, 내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 성교육을 해야 될 사람이야, 이 사람은 내가 봤을 적에. 방법론을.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정신적인, 아니, 정신적인 결함은 좀 없는 것 같고, 그 방, 배우는 방법을 잘못 배운 것 같다고. 그게 몸에 습이 되고 배워져 있어서 실전에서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응? 그래서 신음소리 나면 다 되는 줄 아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응? 실질적으로 하는 게 훨씬 재밌다는 걸 가르쳐 주세요. 응? 하고 고민이라고 할 게 아니라 바꿀 수 있다, 이거는. 개선을 할 수 있다. 왜냐면 음, 남자들이 발기부전에 안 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 응? 많은 여자분들이 이렇게 부부 성생활을 할 적에 섹스가 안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 응? 그냥 오누이처럼 지내고 형제처럼 지내. 근데 자기네는 부부지간에 궁을 놓고 보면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발기부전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지.
내 몸속에 들어오면 작아져 버리는데?
응? 바로 그 조루 증상이잖아. 조루. 병원 가란 말이야.
네.
응? 왜냐면 혼자 너무 오래 하다 보면 그런 증상이 와. 아우, 내가 이런 상담까지 하게 되네. 왜냐면 혼자 너무 오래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그 유지, 유지하는 게 능력이 짧아지니까 그럴 거야. 응? 두 부부 사이는 문제가 없어. 이런 걸로 이혼해서는 안 되고 대화해서 풀었으면 좋겠다. 여보, 침만 바르지 말고 어, 일로 와봐. 딱 그래가지고 어? 그런 대화도 하고 대화로 풀으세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애기 계획도 갖고 네. 싶은데
이렇게 하면 애기 못 낳지. 밖에 화장실 가는데 화장실에서 애기 낳나? 화장실이?
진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란 말이야. 화장실에서 애기 낳게 생겼어. 응? 건강한 남자야. 응? 그래서 이세 계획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
네.
내가 애기도 낳고 싶고 한데 자기가 이렇게 하면 애기를 가질 수가 없잖아.
네.
어떻게 보면 이 성교육 자체를 혼자 해결했던 부분이어서 가르친다. 이게 침 묻히려고 그러잖아. 그냥 자버려.
반응하지 말고요.
음. 신음소리도 내지 마. 간지러워도 참어.
그래도 노력하는 게 가상에서 리액션은 좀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연기하지 말라니까. 응? 어떻게 보면 아이 같잖아, 아이. 가르쳐서 쓰세요. 응?
하,
문제가 있거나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섹스는 좋아하는 사람인데 방법론이 틀렸다. 몰라서 그래요.
아니 나이도 많은 사람이 뭘 하나하나 다 가르쳐줘야 돼?
음. 너무 오래 혼자 살았어, 이 사람. 그래서 그래. 응?
그래, 문제가 없고 점 볼 것도 없는데 왜 왔나 했더니 그거 문제이긴 하다. 가르치세요. 응? 좀 바꿔야지. 바꾸면 바꿔질 수 있어요. 이 사람 문제 있는 사람이 아니어서.
한번 같이 와볼까요? 같이 한번 오실래요?
내가 물어볼게. 직접 대놓고 본인이 못 물어보면.
네네네.
응?
네.
같이 한번 오세요.
네네.
갖고 그렇게 하면 대화하면 훨씬 더 빠를 것 같아. 이만한 사람을 어디서 못 만나. 침 바르는 것만 빼면. 응? 침 바르고 화장실 가는 것만 빼면 진짜 문제 삼을 게 없는 남자야. 다음에 한번 모시고 오세요.
네.
그때 한번 제대로 봐주고 하고 신랑하고도 대화를 해볼게요. 알았죠?
네.
병원 가기 전에 한번 모시고 오셔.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내가 모른 척하고 볼게.
음, 네네네.
모르는 척하고.
처음 온 것처럼.
어어. 왜냐면 그 얘기한 거 알면은 언짢아 할 수 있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모른 척 처음 온 것처럼 하는 거 내가 점을 볼게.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모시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